안녕하세요. 산본오라클피부과 차영기 원장입니다. 저희가 어, 눈밑지방 레이저 시술을 하면서 어, 이제 여러분들의 어떤 상담을 들어보고 있는데요. 어, 진료실에서 어떤 분들은 그 과거에 어, 눈밑지방 수술을 하시고 지방 재배치를 하셔서 오신 경우가 많이 있는데, 그 경우에 재배, 처음에는 집에 재배치해 놓은 지방이 어느 정도 잘 유지되어 있다가 이게 자기 몸에 있던 지방을 위치만 이동시킨 거기 때문에 이게 자기 세포가 어, 되다 보니까 그게 착상됐던 그 지방이 계속 좀 성장 다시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되면 다시 눈밑 지방이 불룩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, 이때도 역시 어, 수술이 가능하십니다. 본원에서 하는 수술은 이 눈 안쪽 결막을 통해서 어, 들어가서 하기 때문에 과거에 밖에서 수술하셔서 재배치 수술했다 하더라도 어, 다시 한번 수술하실 수 있고, 특히 한쪽만 좀 불룩하게 올라왔다고 해서 한쪽만 원하시는 분이 있는데, 어, 만약에 한쪽만 그렇게 하시면은 반대쪽과의 차이도 있고, 그래서 한쪽만 하시는 것보다는 그 시-, 세월이 좀 많이 지나고 난 다음에 어, 다시 재배치했던 그 지방이 자라기도 하고, 반대쪽에 있는 것은 또 나름대로 그것도 지방이 또 찰 수 있으니까 같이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같이 해서 양쪽을 비슷하게 맞추시는 그런 시술을 하게 되니까, 그때도 눈밑 지방 수술할 때는 양쪽을 같이 하시는 게 좋고, 한쪽이 너무 많이 차이가 나서 이쪽만 빼고 싶다 할 때는 가능은 합니다만은 수술 후에 세월이 많이 지났을 때는 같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같이 하시는 것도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